팔월 이십칠일 목요일 영상 일지입니다. 오늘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났고 또 체중 재봤는데 체중이 거의 이, 삼 일 만에 쟀는데 한 일 킬로그램가 빠져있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체중이 조금 신경 써서 그런지, 신경 썼다는 건 먹는 거랑 좀 걸으려고 노력을 했더니 일 킬로그램 정도 빠지지 않았나. 내 생각에 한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정도 빠지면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나 빨리 빠지는 것도 몸에 무리가 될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빠르게 감량하는 것은 좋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하는 걸로. 오늘 유이랑 통화했고 또 저녁에 좀 시내 나가서 좀 걸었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오늘 생각해 본 것은 음, 완벽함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. 그에 관한 유튜브가 보이기도 했고 평소에 생각하기도 했던 점이라서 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보통 뭔가를 시작하는 게 어렵지 시작하고 나면은 빨리빨리 잘 될 때가 많은데, 시작하는 게 어려운 이유는 지금 시작했다가 완벽하게 못하면 어쩌지? 그럴 바엔 아예 시작하지 않는 게 더 안주하는 게 마음 편하다는 심리에서 시작하는 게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근데 분명한 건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언제나 결과가 좋더라고요. 음, 특별히, 어, 그런 완벽주의에 대한 강박이 심한데, 내가 심한데, 그래서 뭔가를 시작하는데 시간이 좀 <laughs> 보통 모든 일에 있어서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일을 완벽하게 하느냐? 아니에요. 보통은 늦게 시작해서 시간이 쪼들려서 결과물은 굉장히 나 자신도 시간에 쫓기면서 괴롭게 했다가 결과물도 시간 부족으로 인해서 결코 절대 완벽하지 않은 결과물로 끝날 때가 많아요.
생각해보면 나라는 사람 자체가 완벽하지 않은데 그 완벽주의라는 것을 핑계로 내 두려움에 굴복했던 것이 아닌가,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겠죠? 어, 그렇게 생각이 돼요. 그리고 또 그 완벽주의를 핑계 삼아서 내 스스로가 갖고 있으려고 하는 속성은 게으름. 그래서 게으르기 위해서 완벽주의를 핑계대는 나의 모습. 어, 영상일지 찍어서 올리는 거, 그리고 또 습관일지라고 해서 이 노트 이거 하나 더 쓰거든요. 근데 이 노트도 한동안 한 열흘 전까지는 진짜 한 이 주일 정도는 열심히 매일 꾸준히 잘 썼어요. 근데 하루 이틀 귀찮아서 안 쓰다 보니까 그게 그 하루 이틀로 그치는 게 아니라 한 쭉 지금 일주일 넘게 제대로 쓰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오늘 처음으로 다시 썼어요. 그래서 하루 정도 빠져도 그 다음날 다시 이어서 쓰면 되잖아요. 근데 에이, 글렀네. 글른 김에 퍼지자. 이런 마음. 근데 하루 빠져도 이틀 빠져도 삼 일째 이틀째 다시 쓰는 게 낫지. 그거를 에이, 이번 판은 글렀어. 이번 달은 글렀어. 이러면서 한 달을 미루면 얼마나 손해냐고요. 근데 그런 짓을 계속 하고 있어. 그게 귀찮아서 안 하는 건데 사실은. 근데 그게 완벽하지 않아서 하기 싫다는 핑계가 될 경우가 많이 있죠. 완벽하지 않아도 되니까 계속 다시 시도하고 할 수 있는 한 꾸준히 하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어차피 인생에 완벽한 건 없잖아요. 최선만이 있을 뿐이지. 그래서 완벽하지 않아도 내가 매일 매 순간 마음을 다시 다잡고 최선을 다한다면 결과는 내가 보낸 그 일상의 총합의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한 만큼은 최대한 좋아질 것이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 머릿속에 있는 목표치가 백인데 그거를 백 일 동안 하려고 했는데 한 열흘 하다가 하루 이틀 빠뜨렸어. 그래서 그것을 아이 하고 중단해버리고 한 오십 일, 육십 일 뒤에야 시작하면 백 일 뒤에는 한 오십 번, 사십 번 정도밖에 못할 수도 있는 것을 한 열흘 하다가 하루 이틀 빠뜨렸어. 예, 그래도 빠뜨려도 지금 다시 시작하는 게 최대한 빨리 시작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하면 칠십 번, 팔십 번까지, 칠십, 팔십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. 한번 보겠습니다. 구월부터 사 개월 오래 남았지. 내가 사 개월 백이십 일 동안 며칠 동안 이 영상 일지 계속 찍는지, 그리고 습관 일지 며칠 기록하는지 한번 지금부터 볼 텐데, 내가 방금 말한 거 기억하고 완벽주의는 잊고 할 수 있는 한 꾸준히 계속 다시 시도하자. 그것을 실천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완벽하진 않더라도 더 나은 나 자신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랬고, 또 오늘 또 한 가지는, 어, 그 메르켈 총리가 지금 그 팬데믹 그 크리스 상황에 대해서 오늘 또 하나, 음, 그 발표한 영상 그거 쭉 봤는데, 일단 요지는, 어, 아직까지 그 위기 상황이 끝나지 않았고, 최근 들어서 다시 확진자, 일일 확진자 수가 천사백 명, 천오백 명, 천팔백 명으로 늘어나고 그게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, 어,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계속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, 또 한 가지는 공공장소에서, 음, 예를 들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라든지, 음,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 오십 유로의 벌금을, 어, 매기는 거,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, 아무튼 계속해서 컨트롤레를 강화한 채로 유지하겠다는 취지였는데, 그 댓글을 봤는데, 음, 나는 독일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에 비해서 정치적인 이슈에 대해서나 아니면은 그 정치판에 대해, 정치가들에 대해서 그렇게까지, 음, 부정적이거나 아니면 냉소적이거나, 냉소적이진 않았고 어떤 느낌이었냐면, 음, 그들도 정책에 대해서, 정치에 대해서 불만을 표출을 하고 또 비꼬기도 하고 또 비난하기도, 거세게 비난하기도 하는 댓글을 봤는데, 난 독일 사람들도 그러는지 몰랐어요. 한국 사람들만 그러는 줄 알았는데 어, 댓글들이 보면은 메르켈에 대해서 비난하는 댓글도 있었고 또 꼴 보기 싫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그 팬데믹 상황 이 모든 조치들에 대해 자체에 대해서 너무나 좀 억압적이다라고 음, 거기에 대해서 쓴소리 하는 사람도 있었고 반대 의견을 내는 사람도 있고 그러더라고요. 아무튼 그거 보면서 재밌었습니다. 독일 애들도 이런, 이런 소리 많이 <laughs> 하는구나. 아무튼 그랬고 또 그 시내에 집시들 그 나치 시절에 희생당한 집시들 그 기념하는 기념상 같은 게 있는데 그 조형물을 에스반 노선 하나 새로 공사한다고 그것을 철거해서 다른 데로 옮기겠다고 그 발표를 베를린시 당국에서 발표를 했다가 그 집시들과 그 관련 시민단체의 거센 반발로 옮기지 않겠다고 한 기사가 있었습니다. 아무튼 음, 독일이 그 나치 시절에 관한 이슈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직도 조심하고 민감하게 생각한다는 거 그거 볼 수 있었고, 음, 오늘은 그래서 공부는 많이 못했는데 독일 내 정치적인 이슈나 현안들에 대한 정보들 조금 찾아봤었던 날인 것 같고, 또 앞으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음, 독일어 공부도 동시에 되고 시사를 통해서 배우는 것도 있으니까 계속 주시해서 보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마 내일 금요일인데 부에나비스타 소셜 클럽 영화 볼 것 같고, 그리고 또 내일은 공부 일찍 마치, 일찍 일어나서 일찍 마치고 오후에는 영화 보고 좀 쉴 수 있으면 음, 좀 더 재미있게 쉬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서 잘 보내야 되겠습니다. 유튜브 영상 계속해서 매일 찍고 있는데 음, 마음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잠깐 얘기를 할게요. 처음에는 마냥 재밌었어요. 그냥 이렇게 영상을 이 플랫폼에 올리고 그것을 내 유튜브 채널을 내가 동영상 켜서 볼 때 그 신기함, 그런 것들이 지배적이었고, 시간이 좀 더 지나니까 그 다음에는 내 영상을 조금 더 유익하게 만들고 싶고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보게 만들고 싶다, 그런 <laughs> 마음이 좀 들었었고, 또 이렇게 계속 올리다 보니까 지금은 어떤 마음이 드냐면 일주일 정도 딱 됐는데 음, 솔직히 내가 이 영상들을 어떻게 계속 퀄리티 있는 영상들로 만들되 점점 더 그렇게 만들어가되 내 흥미를 잃지 않을까에 대해서 생각하는 단계에 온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하는 것도 내가 볼 때는 한두 달일 것 같고, 좀 처음에는 지금까지는 재밌고 흥미 있어서 하는 단계인데 계속 하려면 예를 들면 이것을 통해서 또 다른 보람을 찾는다든지 아니면은 또 다른 방향에 내 스스로 재미를 찾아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이게 나한테 또 하나의 재미가 없으면 또 하나의 하루의 업무가 되니까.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 일단은 발전적인 방향으로 조금 더 하루하루 더 나은 방향을 찾아보면 좋겠고, 또 어떤 영상들을 찍어야 내가 재밌을까, 계속 나 스스로 재밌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계속 할 수 있고, 또 한번 시작했다가 뭐 한두 달 있다 끝내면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계속해서 지속하기 위해서 음, 그런 나를 위한 신선한 방법들, 그 길들을 찾아봐야겠다고 하는 데까지 생각이 미쳤습니다. 오늘 영상은 굉장히 어, 이말저말 중구난방인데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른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이것으로 오늘 영상 일지 마칩니다.